구독 버튼과 알림벨 아이콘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Throttle Core 채널에서 준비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냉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치열한 군비 경쟁의 시기였습니다. 핵무기를 누가 더 많이, 더 강력하게, 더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가의 경쟁이었죠. 미국과 소련은 지구 반대편에서 서로를 위협하며 언제든 핵전쟁이 발발할 수 있다는 긴장 속에서 새로운 무기를 끊임없이 개발했습니다. 이 긴장 속에서 탄생한 무기 중 하나가 바로 SS-25 시클, 공식적으로는 RT-2PM 토폴이라고 불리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SS-25 시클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의 결정체였습니다. 길이 약 22m, 무게 45톤에 달하는 이 미사일은 단일 탄두를 탑재했지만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수백 킬로톤급의 위력은 한 발만으로도 대규모 도시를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수준이었고 사거리는 무려 1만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이는 모스크바에서 발사해도 미국 본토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강력하다는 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동성이었습니다. 이전까지 대부분의 미사일들은 거대한 사일로, 즉 땅속 깊숙이 설치된 고정식 발사대에서 발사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은 상대가 위치를 알게 되면 언제든 선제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었죠. 그러나 SS-25는 달랐습니다. 거대한 7축 차량인 MAZ-792G1 위에 실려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숲속, 도로, 들판, 심지어 눈 덮인 지역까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고, 이는 곧 상대방의 정밀 타격을 무력화시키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이동식 발사대의 등장은 전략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미국은 소련의 미사일 위치를 항상 파악하고자 했지만 위성으로도 SS-25의 모든 움직임을 완벽히 추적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설령 추적에 성공하더라도 발사 준비가 몇 분 만에 끝나는 이 미사일은 이미 공격 태세에 들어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SS-25는 보이지 않는 창이라고 불리며 상대에게 극도의 불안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이 미사일은 핵 억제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핵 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세컨 스트라이크, 즉 보복 능력입니다. 상대가 먼저 공격하더라도 남아있는 핵무기로 반격해 치명적인 피해를 줄 수 있어야 전면 핵전쟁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SS-25는 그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만약 전쟁이 벌어진다면 미국은 결코 소련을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없었고, 이는 곧 양국 간의 공포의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운용 방식 또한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거대한 발사 차량은 일반 도로를 달리기에도 충분히 튼튼했고 현장에서는 마치 유령처럼 움직였습니다. 낮에는 숲속에 숨고 밤에는 이동하며 위치를 계속 바꾸었기 때문에 상대는 언제 어디서 공격이 들어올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발사 명령이 내려지면 차량은 즉시 멈추고 몇 분 안에 발사대가 수직으로 세워지며 하늘을 향해 거대한 미사일이 솟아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SS-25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냉전 시기 서방의 첩보 위성들은 끊임없이 소련 영토 위를 지나며 SS-25를 찾으려 했습니다. 위성 사진에 포착된 거대한 차량들은 서방 분석가들을 긴장시켰고 보고서마다 이동식 ICBM이라는 단어가 반복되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SS-25의 존재 때문에 전략적 계획을 여러 차례 수정해야 했습니다. 만약 전면 핵전쟁이 벌어진다면 미국은 결코 소련의 모든 미사일을 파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또한 SS-25는 운용 병력에게도 특별한 도전을 안겨주었습니다. 수십 미터에 달하는 차량을 은밀히 움직이고 수시로 위성 감시를 피하기 위해 훈련된 병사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발사 준비와 유지 보수, 기동 훈련을 반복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미사일 부대가 소련 군사력의 최정예 중 최정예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SS-25는 러시아 핵전력의 상징적인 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냉전이 끝난 뒤에도 상당수는 여전히 현역으로 남아 있었고 오랫동안 전략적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물론 세월이 흐르며 새로운 토폴엠, 야르스 같은